경기도 시흥시 바다 위에 떠있는 인공섬 거북섬입니다. 개발 초기엔 조용하고 미완성이라는 공간이라는 인식도 있었지만 지금은 감성, 레저, 액티비티가 어우러져 도심형 실험도시로서 생생한 변화가 진행 중입니다. 지금 이 순간 거북섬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함께 걸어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곳 거북섬 웨이크파크에서는 세계 정상급 서퍼들이 모여드는 국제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인공파도 풀에서 열리는 공식 대회이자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 포인트가 걸린 매우 중요한 무대이죠. 이번 대회에서는 십육 개국에서 무려 백구십이 명의 선수들이 참가했고 관람존, 해양체험존, 디제이 페스티벌, 플리마켓까지 함께 열려 이 거북섬 전체가 도심형 해양축제로 바뀌고 있습니다. 거북섬이 흥미로운 이유는 이 대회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다양한 체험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즐기면 됩니다. 해안 산책로 끝에는 어린 왕자와 함께 앉을 수 있는 조형물이 있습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 동화 속 장면 같은 인생샷이 완성됩니다. 대회가 없는 날에도 웨이크파크는 일반인에게 활짝 열려 있습니다. 직접 서핑을 체험해도 좋고 서퍼들이 파도 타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만 해도 충분히 즐겁습니다. 운동이 지루하게 느껴졌다면 이곳이 정답입니다. 게임처럼 구성된 운동 컨텐츠 엑서게임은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웃으며 즐길 수 있는 체험형 콘텐츠입니다. 그리고 바다를 바라보며 텐트 안에서 즐길 수 있는 바베큐. 그냥 식사가 아니라 하나의 감성적인 이벤트가 됩니다. 실내 서핑, 감성 포토존, 가족 액티비티, 야외 글램핑까지 한 공간 안에서 이렇게 다양한 감각을 충족시켜주는 곳은 흔치 않죠.